물속의 물고기와 하늘의 기러기는 물이 깊어도 낚을 수 있고 하늘 높이 있어도 잡을 수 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은 아주 가까이 있다 한들 헤아릴 수 없다. 이렇게 사람의 마음은 헤아리기 참으로 어렵습니다. 비단 다른 사람의 마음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보다 나의 마음의 소리를 가까이서 듣지만 복잡하고 어질러진 마음을 헤아리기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명심보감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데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명심보감은 공자를 비롯한 옛 성현들의 금쪽 같은 말씀을 엮은 책으로 800년 가까이 지난 지금도 우리들에게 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는 명심보감에서 여러 번 언급된 것들이니 반복해 들으시면 어질러진 마음을 다스리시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분노. 분노를 벌하기를 옛 성인처럼 하고 욕심 막기를 물을 막듯이 하라. 한때의 분한 것을 참으면 백일의 근심을 면할 수 있다. 참을 수 있으면 참고 경계할 수 있으면 경계하라. 참지 못하고 경계하지 않으면 사소한 일이 크게 된다. 천자가 참으면 나라에 해가 없고 제후가 참으면 나라가 커진다. 관직에 있는 자가 참으면 지위가 올라갈 것이며 형제간에 참으면 집안이 부유해진다. 부부간에 참으면 평생을 함께할 수 있고 친구간에 참으면 명예가 떨어지지 않는다. 자신이 참으면 재앙이 없다. 악한 사람이 선한 사람을 욕하거든 선한 사람은 대응하지 말아라. 대응하지 않는 사람은 마음이 맑고 한가로울 것이고 욕하는 자의 입은 뜨겁게 끓어오를 것이다. 마치 사람이 하늘을 향해 침을 뱉으면 도리어 자신의 몸에 떨어지는 것과 같다. 이렇게 분노를 경계해야 함은 명심보감에서 수차례 언급되었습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봤던 많은 사건, 사고는 대부분 분노를 참지 못하고 행동했거나 다른 이의 분노로 화를 입은 것입니다. 분노를 표출하는 것은 결국 모든 관계를 파괴하며 종래에는 스스로에게 화가 돌아오도록 합니다. 결국 분노로 인해 마음은 더욱 더럽혀지고 종잡을 수 없게 됩니다. 마음을 정리할 때 가장 먼저 살피고 잘라내야 할 것이 분노입니다. 두 번째, 자신의 허물과 타인의 허물. 남을 꾸짖기만 하는 자는 온전히 사귈 수 없고 자신을 용서하기만 하는 자는 허물을 고칠 수 없다.
남의 허물을 듣거든 마치 부모의 이름을 듣는 것처럼 하여 귀로 듣게 되어도 입으로는 말해서는 안 된다. 다른 사람의 선한 점을 보거든 나의 선한 점을 찾고 다른 사람의 악한 점을 보거든 나의 악한 점을 찾아라. 이처럼 행해야 비로소 이로운 점이 있다. 나의 허물을 말해주는 사람이 곧 스승이다. 다른 사람을 헤아려 보려거든 먼저 자신을 헤아려 보라. 다른 사람을 해치는 말은 도리어 자신을 해치는 것이니 피를 머금어 다른 사람에게 뿜으려 하면 먼저 자신의 입을 더럽히게 된다. 귀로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듣지 않고 눈으로는 다른 사람의 단점을 보지 않으며 입으로는 다른 사람의 허물을 말하지 않아야 군자에 가까운 것이다. 사람에겐 누구나 허물이 있습니다. 명심보감에선 이런 허물 중 우리가 관심 가져야 할 것은 타인의 허물이 아닌 자신의 허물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타인의 허물만 찾으며 언급하는 자는 절대 자신의 허물을 고칠 수 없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타인의 허물을 통해 자신을 되돌아보며 스스로를 개선하는 것입니다. 명심보감의 말씀처럼 사람은 자신의 허물을 끊임없이 고민하고 성찰하여 개선해야 합니다. 이 행동을 통해 마음이 복잡하고 어지러운 이유를 찾을 수 있고 비로소 우리의 마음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분수와 만족. 분수에 넘치는 생각은 몸을 상하게 할 뿐이요 허망한 행동은 재앙만 불러일으킨다. 만족함을 아는 사람은 가난하고 천하여도 즐거울 것이요 만족함을 모르는 사람은 부유하고 귀하여도 근심할 것이다. 단 하루라도 마음을 비우고 한가로이 지낸다면 그 하루는 신성과 같다. 분수에 편안해하면 몸에 수치스러움이 없고 시기를 알면 마음이 저절로 한가롭다. 비록 인간 세상에 살지어도 인간 세상을 벗어난 것과 같다. 이렇게 명심보감에선 자신의 분수를 알고 만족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놀랍게도 이런 동양 현자들의 말씀은 바다 건너 유대인들에게 전해지는 이야기에서도 적용됨을 알 수 있습니다. 분수에 넘치는 것을 탐하여 오히려 하나도 얻지 못한 탈무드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이스라엘 사람이 고향에 아들을 남겨두고 멀리 외국으로 떠났다. 이때 하인과 많은 재산을 함께 가져갔다. 시간이 흐르자 이스라엘 사람은 병에 걸려 목숨이 위태롭게 되었다. 자신의 운명을 직감하고 유언을 남겼다. 나의 모든 재산을 하인에게 물려주겠다. 내 고향에 비록 아들이 있기는 하지만 아들에겐 나의 재산 중 딱 한 가지만을 골라 가질 수 있게 하겠다. 모든 재산을 물려받게 된 하인은 신나고 설레는 마음으로 이스라엘로 돌아갔다. 그리고 죽은 이스라엘 사람의 아들에게 유언장을 보여주고 소식을 전했다. 큰 충격을 받은 아들은 현명한 랍비에게 찾아가 하소연했다. 이야기를 들은 랍비는 씩 웃으며 말했다. 부친께서는 아주 지혜로운 말씀을 남기신 것이다. 이렇게 유언을 남기지 않았다면 하인은 재산을 훔쳐 달아나거나 너에게 찾아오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 너는 곧장 재판관에게 가서 유언장 내용을 따르도록 하여라. 그리고 원하는 한 가지의 재산으로 하인을 고르도록 해라. 하인의 재산은 모두 주인의 재산이니 너는 모든 것을 물려받게 된다. 이 이야기는 현명하고 지혜로운 부자의 이야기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 하인입니다. 하인은 자신의 주인이 세상을 떠나자 분수에 넘치는 욕심을 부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유언을 이렇게 남겼던 것을 생각하면 아마 평소에도 하인은 욕심을 부리는 모습을 보였을 것입니다. 결국 모든 재산을 원했던 하인은 단 하나도 얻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명심보감의 말씀과 탈무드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분수와 만족할 때를 알아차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주위에서 분수를 몰라 끝없이 욕심을 부리고 만족하지 않고 무리한 행동을 벌이다 망가진 사람을 여럿 보셨을 겁니다. 탐욕은 결국 마음을 갉아먹고 병들게 하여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따라서 마음을 정리할 때는 반드시 자신의 분수와 만족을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은 어지러운 마음을 다스리는 데 중요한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분노, 자신의 허물과 타인의 허물, 분수와 만족. 이 세 가지를 조절하고 파악한다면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고 다스릴 수 있습니다. 분노에 휘둘리면 마음이 더욱 더럽혀지고 자신의 허물은 잊은 채 남의 허물만 본다면 마음은 더욱 어질러집니다. 분수를 모르고 만족하지 못한다면 결국 마음은 병들게 됩니다.
메모해 두었던 명심보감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끝으로 가장 울림이 깊었던 말씀을 다시 되뇌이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자가 참으면 나라에 해가 없고 제후가 참으면 나라가 커진다. 관직에 있는 자가 참으면 지위가 올라갈 것이며 형제간에 참으면 집안이 부유해진다. 부부간에 참으면 평생을 함께할 수 있고 친구간에 참으면 명예가 떨어지지 않는다. 자신이 참으면 재앙이 없다. 다른 사람을 헤아려 보려거든 먼저 자신을 헤아려 보라. 다른 사람을 해치는 말은 도리어 자신을 해치는 것이니 피를 머금어 다른 사람에게 뿜으려 하면 먼저 자신의 입을 더럽히게 된다. 만족함을 아는 사람은 가난하고 천하여도 즐거울 것이요, 만족함을 모르는 사람은 부유하고 귀하여도 근심할 것이다.